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국기원 시범단 전솔휘
윤세희입니다. 저번 시간에 진행했던 학다리 서기를 응용한 동작 잘 따라해 보셨나요?
오늘은 아쉬운 소식을 하나 전해드립니다. 태권 핏업 시즌 원이 마지막 방송인데요.
마지막 회에서는 태권도 동작인 제자리 딛기를 응용한 동작을 해볼 겁니다.
오늘은 유산소성 운동을 중점으로 진행할 거니까 더 힘차게 따라와 주세요. 제자리 딛기란 겨루기 스텝을 말하는 순 우리말입니다. 제자리 딛기는 두 발을 제자리에서 가볍게 뛰는 동작으로 신체의 중심을 앞발과 뒷발 가운데에 두고 제자리에서 두 발을 동시에 뛰는 동작입니다. 네, 제자리 딛기 응용 동작 첫 번째 동작입니다. 제자리 딛기 동작인데요. 먼저 다리를 어, 주춤서기 넓이만큼만 벌려주세요. 네, 벌려주시고 이 발의 방향이 살짝 여기가 앞이라고 했을 때 앞쪽으로 사십오 도 정도만 틀어주시고요. 앞발, 뒷발 양쪽 다요. 자, 그리고 가볍게 주먹을 쥐고 몸을 보호한다는 생각으로 예, 올려주시면 되는데, 어, 몸의 방향이 이렇게 정면에서 한 사십오 도 정도 이렇게 발과 함께 틀어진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이 상태에서 자, 이 자세가 어, 태권도 겨루기 준비 자세입니다. 이 자세에서 뒤꿈치를 살짝 띄워주시고요. 가볍게 띄워주시면 되는데 가볍게 점프해 주시면 돼요. 네, 이때 무릎을 살짝 구부리셔야 돼요. 구부리시고, 어, 무, 몸의 중심이 이렇게 뒤로 가거나 앞으로 가지 않게 중심을 잘 잡아주셔야 됩니다. 네, 이렇게 사십 회 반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제자리 딛기 응용 동작 두 번째 동작, 어, 무릎 올리기 동작입니다. 먼저 똑같이 겨루기 준비 자세를 취해 주시고요. 네, 똑같이 제자리 딛기를 하실 건데 이번에는 무릎 올리기를 동시에 진행을 해볼 거예요. 그래서 먼저 어려우실 수도 있어서 구분 동작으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자, 먼저 무릎을 올리면서 점프를 한번 가볍게, 자, 그리고 발을 내릴 때 한 번 더 점프를 가볍게, 올릴 때 한 번, 내릴 때 한 번. 네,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는데 무릎을 한번 올렸다가 내리는 게 예, 일 회예요, 일 회. 그래서 이렇게 총 이십 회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어, 무릎을 올리실 때는 어, 저희가 앞차기를 찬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수직이 되게끔 무릎을 위로 쭉 복근에 힘을 줘서 최대한 높게 끌어올리시고 다시 가볍게 예, 내려놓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연결 동작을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자리 딛기 세 번째 응용 동작입니다. 어, 무릎 올리고 앞차기 동작인데요. 방금 전에 했던 무릎 올리기 동작에서 앞차기만 추가를 할 거예요. 자, 겨루기 준비 자세에서 이번에도 구분 동작으로 설명을 해드릴게요. 아까처럼 똑같습니다. 무릎을 올리면서 점프, 그리고 내리면서 점프. 그리고 이번에 앞차기를 차시면 됩니다. 앞차기를 차고 접고 그 다음에 내리면서 한 번 더 점프. 이번에는 조금 더 빠르게 연결해 볼게요. 자, 하나, 네, 다음 둘, 앞차기, 그 다음 무릎 올리기 하나, 그 다음에 앞차기. 네, 그래서 연결을 하게 되면은 둘, 셋, 넷, 둘, 셋, 넷 이렇게 되시는데 무릎을 올리고 그 다음에 앞차기를 차는 것까지가 일 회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총 십 회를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무릎을 올릴 때는 마찬가지로 복근에 힘을 주시고요. 그 다음에 앞차기를 찰 때도 무릎을 접어서 차는 동작이기 때문에 복근에 힘을 주고 그 다음 허벅지까지 힘을 줘서 앞차기를 차고 빠르게 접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제자리 딛기 네 번째 응용 동작, 어, 햄스트링 그리고 비복근 스트레칭입니다. 먼저 땅에 엉덩이를 대고 앉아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다리를 앞으로 쭉 뻗어주세요. 발끝은 최대한 몸쪽으로 당겨주시고요. 이 상태에서 그냥 앞으로 쭉 팔을 뻗어서 숙이시면 됩니다. 유연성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겠지만 유연성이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손으로 발을 잡으시면 되고요. 유연성이 좋지 않으신 분들은 최대한 발끝에 이 손이 닿는다는 생각으로 앞으로 숙여주시면 되는데, 이때 주의하실 점이 일단 무릎이 펴져 있어야겠죠. 구부러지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발이 이렇게 벌어지시면 안 돼요. 최대한 모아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팔을 앞으로 뻗는다는 생각보다는 허리를 앞으로 쭉 밀어준다는 생각으로 숙여주셔야 조금 더 효과적으로 스트레칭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십 초 동안 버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Five, four, three, two, one, zero.
오늘 제자리 딛기를 응용한 동작 어떠셨나요?
지방이 타는 소리가 들리셨나요?
태권 핏업 시즌 원은 마지막 회지만 태권 핏업 시즌 투가 다시 찾아옵니다.
시즌투에서는 더 발전된 모습으로 만나요.
여러분의 핏이 완성되는 그날까지!
태권 핏업은 계속됩니다. 안녕! 야!
<laughs> 아니 원래 <laughs> 원래 컷, 컷 이거 딱 들리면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laughs> 끝났다. 아니야, 컷 없어, 컷 없어.
어, 컷, 아니 컷 말이라도 뭔가 말이라도 뭔가 컷이 들렸으면 좋겠는데. 아 진짜.
됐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됐다.
<laughs> 아, 알아서 잘라주세요. <laughs> 알아서 잘라주세요. 수고하셨습니다.